이번 시간에는 HEIDENHAIN 그 프로그램 작성에서 그 공작물 영역 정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그 HEIDENHAIN 프로그램은 새 파일을 먼저 생성하면 가장 먼저 나오는 게 해야 되는 게 그 공작물 생성입니다. 자, 근데 이제 공작물 생성의 그 작성 그 방법을 이제 오늘 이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먼저 이론적인 거를 먼저 설명하고 직접 그 HEIDENHAIN 컨트롤러에서 공작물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일단은 새 프로그램을 시작하면 반드시 공작물 영역을 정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역을 정의해야지만이 나중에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작성하고 그 시뮬레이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공작물 영역을 정의하는데 어떤 방법으로 하냐면, 일단 그 공작물 원점 있죠. 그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최소점과 최대점을 입력해서 그 직사각형, 그러니까 예, 그 지금 오늘 할 거는 이제 밀링의 그 소재라고 생각하면, 여러분들 이제 밀링은 주로 이제 사각 소재를 많이 가공하거든요. 그러면 그 밀링의 그 소재를 이제 생성하기 위해서 그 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그 사각 소재를 생성하는데 그 최소점하고 최대점 그 두 개를 입력합니다. 자, 그러면 그 최소점하고 최대점의 그 기준은 뭐냐? 바로 그 공작물 원점 기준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림 보면 아시겠지만 이 가로 100, 세로 100, 두께가 40입니다. 그럼 만약에 그 공작물 원점을 요 좌측 하단으로 하고 Z축은 공작물 상면으로 했어요. 그러면 최소점부터 입력하거든요. 그럼 최소점은 X0, Y0, Z는 이제 마이너스 40이 되고, 그 다음에 그 대각선 모서리, 요 최소점의 대각선 모서리는 이쪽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쪽의 치수는 X는 100, Y는 100, Z는 4, 그 0이 되겠죠. 그러면 이 최소점과 최대점을 활용해서 직사각형 공작물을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new 파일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프로그래밍 모드에서 자, PGM MDT 가서 자, 여기 보면 new 파일을 선택하고 그러면 뭐 그냥 work라고 합시다. 그 파일명은 그냥 work라고 합시다. work underbar 1 하고 .h 이렇게 해서 이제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해서 이제 new 파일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이렇게 파일명을 입력하고 마우스로 OK를 해도 되고 아니면 이제 그 기판에 ENT 엔터키 누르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밀리미터 단위. 자, 이렇게 되면 맨 먼저 이렇게 그 공작물을 생성하는 그 사각폼 공작물 영역 그 폼 종류가 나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있는 거는 이건 사각폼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원통형, 그 다음에 이거는 모든 형태의 회전 대칭형 영역을 그 영역할 때는 이거 합니다. 근데 지금 요 오축 가공이나 이런 데서 이제 그 좀 사각 소재를 주로 많이 하니까 이 사각 폼을 이제 먼저 선택을 합니다. 하고 자, 먼저 나오는 게 뭐냐면 그 주축의 축 선택입니다. 주축이 지금 수직 그 밀링 머신이라고 가정하면은 그 주축이 이제 Z축으로 서 있기 때문에 그냥 디폴트로 지금 Z축 나오면 아, 이제 Z축이다. 그러면 엔터키 누릅니다. ENT 키 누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 그 원점이 요 좌측 하단 이쪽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공정 원점이. 그러면 먼저 그 blank form 0.1은 최소점이거든요. 그러면 X는 뭐예요? 우리 그 가로 방향이 X고 그 다음에 전후 방향이 Y고 그 상하 방향이 Z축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X 현재 그 최소점은 X는 0이죠. X는 0. 그 다음에 오른쪽 방향키 눌러 가지고 하면은 Y축 입력합니다. Y의 값, 좌표 값은 Y도 0이죠. Y 0. 그 다음에 Z는 뭐예요? 현재 이 원점에서 두께 40이지만 부호는 마이너스 40이죠. 그러면 40하고 그 마이너스 슬래시 플러스 있어요. 이거 누르면 됩니다. 하고 엔드, 이제 블록을 종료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0.2 이 부분은 그 최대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죠. 2점 max 최대점입니다. 그러면 X는 100, X는 100, 그 다음에 Y도 100, 그 다음에 Z는 뭐예요? 공작물 상면이니까 Z 0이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가로 100, 세로 100, 두께 40짜리 이제 그 공장 사각형 그 공작물이 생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제대로 그 공작물이 생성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테스트 실행 모드로 갑니다. 테스트 실행 모드로 가서 그 다음에 PGM MGT 눌러서 파일을 선택합니다. 아까 좀 전에 그 우리 work였죠. Work 요거 그 다음에 select 하면 이렇게 지금 그 사각형 가로 100, 세로 100, 그 다음 두께 40짜리 그 소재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기 다시 두 번째 이제 제가 설명드릴 거는 만약에 이제 그 또 하나 더 새 파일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new file 해서 이번에는 파일명을 underbar 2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h. 자, 하고 이렇게. 자, 근데 모르고 그냥 이렇게 하면 바로 이거를 하면 되는데 뭐 이것저것 그냥 만지다가 이게 바로 이제 그걸 그 뭐 잘못 다른 키를 눌러 가지고 그게 사라졌어요. 그러면 어떻게 그 사각폼 그 아까 화면으로 가냐면 여러분들 그 기판에 여기 기판에 보면 special function이라고 있거든요. Special function 여기 이걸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Program Default라는 소프트 키가 있습니다. 이거를 누르고 그 다음에 첫 번째 그 blank form 영역 폼을 이걸 선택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아까 그 새 파일 생성하면 바로 뜨는 그게 다시 생겼죠. 그러면 이때 이제 그 사각 폼을 선택하고 이제 입력하면 됩니다. 자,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뭐 바로 new file 하면 바로 공작물 생성하는 아이콘이 뜨는데 뭐 다른 키를 만져 가지고 그게 갑자기 사라졌을 때 다시 들어가는 방법은 Special function 키를 누르고 그 다음에 Program Default, 그 다음에 blank form 들어가면 요 그 영역 폼 종류 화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그 공작물 원점이 이제 좌측 하단이 아니고 중앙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앙으로 하고 공작물 원점을 중앙으로 하고 소재는 가로 100, 세로 100, 두께 40 그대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럴 때는 최소점이, 자, 이거 Z는 축 선택이니까 그냥 바로 엔터 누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이때는 뭐예요? 여기가 원점이기 때문에 X는 뭐예요? 원점 기준으로 왼쪽은 마이너스죠. 그래서 반 50의 그 부호는 마이너스 하고, 그 다음에 Y도 뭐예요? 원점에서 50의 마이너스 부호죠. 마이너스 부호. 그 다음에 Z는 40 마이너스 하고 엔드 됐죠. 그 다음에 X는 뭐예요? X는 이제 플러스 50이죠. 플러스 50. 그 다음에 Y도 플러스 50. 그 다음에 Z는 0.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 그 부호, 그 좌표 축의 부호, 축의 부호는 이것을 항상 보면 됩니다. 그래서 X축은 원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이 플러스고 왼쪽이 마이너스, Y축은 앞쪽이 플러스고 원점 기준으로 아래쪽이 마이너스, 그 다음에 Z축은 위가 플러스고 원점 기준으로 아래쪽은 마이너스, 이렇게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영역, 그 공작물 생성이 제대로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테스트 실행 가서 PGMMGT 가서 파일을 다시 work underbar 2로 선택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제대로 딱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에 저랑 같이 그 프로그램 작성 그 새 파일을 하면은 가장 먼저 하는 작업인 공작물 영역 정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공작물 영역 정의할 때는 최소점과 최대점을 주는데, 그 최소점과 최대점의 기준이 되는 것은 작업자가 정한 공작물 원점을 기준으로 최소점의 좌표와 최대점의 좌표를 입력해서 사각형 폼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자, 이 점만 유의하면 여러분들이 쉽게 그 공작물 영역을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작물 영역을 반드시 정의해야지만이 나중에 이제 프로그램을 작성하고 시뮬레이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깎이는 그 절삭이 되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그 HEIDENHAIN 프로그램에서 그 공작물 영역 정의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을 잘 참고해서 여러분들도 직접 꼭 해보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